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4장 22절과 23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낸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될 정도로 몇 안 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마태복음 14장 19절부터 보시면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라고 말씀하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배부르게 먹이고 심지어 음식이 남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적은 빵과 생선이 대체 언제 어떻게 늘어났기에 모두가 배불리 먹게 된 것일까요? 성경은 모두가 기대하는 기적의 과정에는 침묵한 채 오직 결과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기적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기적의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과연 사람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을까요? 오늘 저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갑자기 제자들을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라고 재촉하시고 자신은 남아서 무리를 다급하게 해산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요한복음 16장 14절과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셨다고 말씀하죠. 기적에 환호한 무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세워서 예수님의 능력을 이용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두 가지 방법으로 이 상황을 벗어나셨습니다. 하나는 제자들로 하여금 유혹의 자리를 벗어나게 하시고 자신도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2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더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예수님은 급히 모임을 해산시킨 후에 산에 올라가서 밤새워 기도를 하십니다. 사람들의 환호와 열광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 택하신 방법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믿는 사람들에게 위기는 힘들고 핍박을 받으며 고난을 당할 때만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열광하며 인정할 때도 내게 주신 사명과 다르다면 그 순간이 바로 우리의 위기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왕으로 군림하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신 것이 사명임을 알았기에 그때가 위기였음을 직감하신 것입니다. 저희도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환호를 받으며 모든 것이 잘 나갈 때에는 그것이 축복이 되고 위기 없는 인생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인정하는 성공과 내게 주신 사명이 다르다면 그것이 바로 위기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가장 환호하는 순간을 뒤로하고 하나님 앞에 머무셨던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배워야 합니다. 내게 찾아온 인생의 위기를 극복하려면 사람들의 환호와 박수 소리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아야 함을 말입니다. 사람과 명예를 섬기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우선되어야 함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이런 섬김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우선순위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들로 채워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무엇이 우선순위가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이 우선순위입니까? 아니면 나의 삶에 드러나고 나의 그 모습이 세워지는 나의 욕심이 먼저가 되었는지 한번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돌아보며 이 자리에서 우리의 인생의 그 위기가 다시 찾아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인생의 위기 속에서 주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저와 여러분의 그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그 칭찬을 갈망하는 마음 대신 하나님의 비전을 갈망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들의 환호를 찾는 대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인기보다 진리의 길을 오직 간구하는, 그래서 사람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선순위가 되는 오늘 우리의 삶의 여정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